준등기가 3개 왔어요. 이거 먼저. 이거는 진짜 예전에 탄 월킷 콜북 폴라 분철인데 핸들이랑 테니를 분철받았어요. 예쁘다. <laughs> 귀여워. 이거는 바로바로 자니 러브홀릭. 이거를 왜 양도받았냐면 곧 있으면 안씨 생일이에요. 그래서 마크랑 같이 이제 준비한 생일 선물 중 하나. 이거 러브홀릭 C버전. 이거 넌 너무 예쁘다. 제가 그때 안씨한테 이거 너무 예쁘다고 얘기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근데 실물로 보니까 너무 예뻐. 귀엽다. 어머, 어머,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난 조금밖에 못 드렸는데. 헉, 귀여워. <laughs> 귀여워. 나 양양이 폴라 이렇게 주셨고, 더진이, 그리고 마크랑 해짠이 이렇게 폴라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헉, 대박, 이거 마크 너무 잘생긴 거 아니야? 이 대망의 포카. 이거 아마 교환한 것 같아요. 어머 세상에. 이거를 스트레인저 양양으로 교환을 했어요. 예쁘죠? 킥백, 테니 졸업. 이렇게. 그리고 여기 히치하이커 키노까지. 동수청도 졸업인데 스트레인저 키노를 정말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양도 받았어요. 양도 받았는데 언제 올란지. 근데 나 너무 예쁘다. 이영음 짱!
선물마저 텐에 미친 사람.
자, 이거는 그때 같이 산 스티커고.
우와.
자, 선물.
감사합니다.
1번.
뭐야?
또 있어요.
왜 그랬지?
야야야. 빨리 울 준비하라고. 울어 울어.
우리가 케이크를 준비를 안 하고 다른 걸 준비했거든?
아, 왜냐면 들고 다니기가 조금.
그리고 너 케이크 별로 안 좋아하잖아.
어떻게 알았어?
<laughs> 우리가 너를 본 지 벌써 반이
아니, 들고 이 날씨에 들고 다니면.
이거 내 편지.
감사합니다.
우와, 너무 따스워.
내 편지는 다음에 만날 때 줄게.
직업이 뭐예요? 놀이터에서 동전 좋아요.
이거 뜯어봐. 지금.
너 설마 이거 잔이 그거야? 아닌가? 또 그거.
뜯어봐.
나 근데 손.
Don't be mad.
아, 이거 표정을 찍고 싶은데.
우리 둘이 같이 했어요.
야, 잠깐만. 야, 개쩔어! 아, 욕하면 안 돼.
귀여워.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뭐죠?
기절.
너무 귀엽다.
왜 안 울어?
울진 않아.
야, 빨리 눈 찌르라고.
황인준.
예쁘죠?
와, 진짜 미쳤다.
보여주세요. 가까이.
어?
가까이 한 번만
아, 네. 아, 네. 잠시만요.
너무 귀엽습니다.
얘들아, 저거 귀 내려놔야
귀 내려놔야 돼서.
그리고 내가 집에서부터 초를 챙겨왔어. 바로바로 해바라기 초야. 해바라기 아니고 그냥 고추야.
이 자식 최수종이잖아.
와, 쩐다. 야, 이거 봐.
야, 이렇게 러블링이라고 이렇게 해주셨더라고. 너무 귀여워. 자, 빠르고 조용하게 생일 축하 노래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빨리 부르신중해, 부르신중해.
이거 옆에
그래서 내가 계속 물어봤어. 너가 괜히 자꾸 컨택하고 있을까봐.
아니, 얘는 나중에 그거 하려고.
그치, 그치.
아니, 근데 얘네가 자꾸 급발진하니까 컨택하고
우리 화나면 포카 양보하자.
아니, 요즘에 요번에 난 5개 양도 받았거든, 내가 포카를.
우리 요새 하는 거 화나면 앨범 깡하기, 포카 양도받기.
이러고 이제 어, 첫 번째 질문 할까요?
아, 이거 한국어로 해?
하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영어로 하는 거야. 그리고 이제 아, 저는 다 한 것 같습니다. 이러면 진짜 완전 예뻐.
대박이다.
대박.
맞네?
짜란.
아니, 집에 마크 이게 있더라고. 그래서 아, 너가 넣은
어떡해.
이 설레는 손동작. 이 설레는 손동작.
아, 너무 귀여워.
야야.
야, 이거 하고 싶었다. 이거 알지? 이거 귀여운 애들 이렇게 딱 움켜쥐는 거. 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 이거 마사지 해줘야 돼?
와.
이거 어떻게 쓰냐? 귀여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해줘야지, 해줘야지.
Luggage tag. Luggage.
감사합니다.
이거를
대박.
이거 그 해프 언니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나 또 줄 거 있어.
보세요. 저의 귀여운 말랑 찹쌀떡을.
우리 교환회장 찍어줘.
아, 너무 귀엽죠?
<laughs> 주체 못하고 있어, 귀여워. 아, 나 지금 네 표정이 찐인데.
야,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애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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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때 타겠다, 야.
더러워지겠다.
야, 야, 오늘 받았는데. 개 귀여워.
우리 애기.
야, 너 이러려고 셔츠 입고 왔지?
우리 애기.
이게 바로 그 망태기다.
무엇을 샀어요?
산 거 아니에요? 교환. 야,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진짜 귀엽지?
어, 이거 받았어? 너 양도?
아니, 나 이거 교환했어.
이 화장.
도진아, 그렇게 웃지 마라.
도진아, 그렇게 웃지 마라. 샌드위. 깜지. 쏙 깜지.
가만히 있는데 냅다 화내기.
아, 귀여워.
이걸 해쭈 꼭 받은 건가?
생일이라고?
야, 최고로 귀엽다. 최고로 귀여워. 그 액체에 비춰진 모습 뭔지 알지?
어머, 귀여워.
이거다, 이거. 이거 가운데.
드디어 스티키노 윈윈이가 왔어요. 킥백 졸업. 진짜 찐 졸업. 진짜로. 진짜 드디어 졸업한다. 짜란. 너무 다 비슷해서 뭔가. <laughs> 여튼 이제 마음이 편하게 킥백 MD만 오는 걸 기다리면 돼요. 졸라 늦게 오겠지만 잊혀질 때쯤 오겠죠? 그리고 이제 웨이비전 MD도 뜨고. 하, 대박. 돈 완전 탈탈탈 돈 다 털려. 윈윈이랑 펜이랑 쿤을 졸업을 했어요. 아, 귀여운 저의 핫도를 보시죠. 안녕.